데리고 얘도 올라가, 데리고 올라가자고.
올라가죠. 좀 올려놔요.
잘 돼?
이거?
어떻게 줘야지.
이거 저거. 바로 저거 통 나온 거 바로 저건데?
벗으니까 저 위로 올리자고.
네, 올려요. 아빠 얘 데리고 갈래? 야.
지금 있는 이곳은 편의를 위해 산실 옆에 임시로 마련한 곳이라 이제 정식 우사로 송아지를 옮겨야 하는데요. 우유가 아니면 도통 움직이려고도 하지 않아 먹이로 조금씩 유인하면서 이동합니다.
아이씨, 또 미끄러웠어.
아직 다리에 힘이 없어 이렇게 잘 넘어집니다. 겨우 100m 조금 넘는 거리인데 우유를 주면서 데려오다 보니 벌써 10분 넘게 이동 중입니다.
빨리 와. 하나 차체 데리고 와.
이제 세환 씨와 합이 맞는지 곧잘 따라옵니다.
어떤 게? 어리냐고?
어린애들이야, 이쪽 저기.
왼쪽이 좀 어린 애들. 왼쪽.
개쪽 위로 주셨어.
일단.
설마 다 먹였어?
아, 왜?
진짜 우리.
얘 아예 조금 줬어, 좀. 아, 그 저거 없어. 팜스타.
다행히 새 우사에 무사히 들어왔습니다.
친구들하고 다 놀라 그런지.
자, 여기다 놓을까?
낳은 지 며칠 안 됐는데요. 송아지 덩치가 커서 먼저 낳은 송아지들과 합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쟨 덩치가 안 밀려 있죠?
응?
덩치가 안 밀린다고, 먼저 난.
제일 큰데? 제일 늦게 온 게 제일 커. 싸우지 말고 잘도 있다, 잘 있어.